여기 여러분 보세요. 제가 뱀대가리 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요 옆에 보면은 까맣게, 아직 좀 햇빛 때문에 역광이라 좀 잘 안 보이시죠? 까맣게 톱밥 같은 게 나와 있죠. 톱밥 같은 게 나와 있고, 가만히 보면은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작은 구멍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박쥐나방이 알을 낳고, 여기다 알을 낳고 애벌레가 지금 파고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요만큼 파먹은 거예요. 즉 박쥐나방은 이 묵은 가지에서 숙지에다 알을 낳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신초에다가 알을 낳습니다. 그래야 그 알이 부화돼서 애벌레가 파고 들어갈 수 있죠. 연약한 피부를 갖다가, 수피를 갖다가 갉아서 파고 먹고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 호두나무의 속을 파먹는 건데, 즉 호두나무에 어디에다가 알을 낳느냐, 가장 센 부분에다 날 때가 많아요. 알을 갖다가. 그러면 얘가 또 자라잖아요. 쭉 자라다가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얘가 이 박쥐나방이 계속 가해를 하니까 나중에 얘가 부러질 수도 있고 하죠. 그래서 뭐 해충인지 익충인지는 뭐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곁가지 쭉 옆으로 막 뻗어나가는 가지에 저렇게 박쥐나방이 자꾸 이제 알을 낳아서 자연스럽게 전지전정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익충이 돼버리는 것이고, 지금처럼 이렇게 주간을 타고서 올라가야 하는데, 키를 더 키워야 하는데 이 박쥐나방이 알을 낳아가지고 중간을 갖다가 가해한다, 꺾어버린다, 그러면은 해충이 되겠죠. 자, 하여튼 여기서는 얘는 올라가야 하는데 지금 여기에 알을 낳습니다. 그러면은 해충입니다. 저는 이제 해충을 어떻게 한다고요? 뭔가 제가 들고 다니는 게 있다고 했죠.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거. 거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자, 노즐이 있으니까 해서 흔들어서 한번 빡 뿌려줘요. 끝났습니다. 아웃. 얘는 죽은 거예요, 이제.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얘가 알을 낳아서 만일 죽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 옆에도 뱀대가리 하나 있네요. 얘는 키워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얘는 하나 꺾어줍니다. 나중에 유인하겠죠, 이렇게. 그 밑에들도 눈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굉장히 세력이 센 거예요. 그 뱀 대가리로 나오고 그 밑에 눈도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도 1, 2 제거해 주는 거죠. 그러면은 그 아래에 있는 곁눈 밑에 작은 거 보이시나? 아, 작은 게 있습니다. 뱀대가리 밑에 또 눈이 있어요. 그 눈이 또 자라게 되는 거죠.